자, 이번 잉어킹의 목표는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갸라도스로 진화할 겁니다. 이번 친구는 무조건 갸라도스로 진화시킬 예정이에요. 자, 70%. 안녕, 또 왔구나. 팔팔한 잉어킹 준비해놨어. 이걸로. 지금 이 좌우에 있는 친구들은 그냥 띄워놓은 거예요. 이쁘니까. 떴냐? 뭐야? 비단문이네 또. 노멀보단 낫지. 건강한 잉어킹이다. 개성은 그저 그렇군. 그저 그렇대. 이벤트 CP는 어차피 필요 없어. 이벤트 필요 없어. 너로 정했다. 이 녀석은 갸라도스로 만들 예정이에요. 잉김용녀. 잉김용녀. 잉김용녀가 뭐야? 김용녀. 오케이. 13대째야. 13대째. 이 녀석은 갸라도스로 만들 예정이에요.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먹을 거 많다. 호도도도도도 호로록 찹찹찹 호로록 찹찹찹 호로록 찹찹찹찹찹찹. 맛있군. 모양 바꾸기. 여기에 이거 놓을 수 있구나. 오케이. 일단 훈련부터 가자. 풍선 터뜨리기. 대성공! 6K. 조금 멀리 돌아서. 어? 뭐야, 아니네. 길 잃은 잉어킹. 혼자가 돼 길을 잃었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게 안전할지도 모른다. 찾으러 간다! 서둘러 당신을 찾으러 가기로 했다. Come on! 찾았다! 신난다! 김용녀를 무사히 당신을 만났다. 오호! 야, 늠름해져서 6.67K. Thank you. Level up! 무슨 문이냐 너? 아직 안 나왔나? 중간 사이즈. Level up, level up, level up. 좋네요.
자, 코인 12개, 코인 27개, 그리고 타운 가서 먹을 거를 업그레이드 좀 시켜줄게요. 아니야, 이 정도만. 자료실, 전당 등록, 헤비리그. 자, 여기 위에 잠만보 파워 씁시다. 잠만보. 밥 주세요. 먹을 거 10개 받았다. Thank you. 일단 레벨 19까지 찍고 진행합시다. 레벨도 조건이 있으니까. 거목 꺾기, 몸통 박치기. 몇? 2.35? 이렇게? 오늘은 추가로 토큰. 반짝반짝 빛나는 거 이거 해야죠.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건. 귀중한 물건을 기다릴 수 있는 찬스. 개탄다. 어? 에이, 그냥 유리구슬이었다. CP가 떨어졌네요. 자, 팽돌이도 쓰고, 피카츄도 쓰고, 피카츄 2.27K, 2.72K. 그리고 토큰 또 가야죠. 대성공! 너무 쥐꼬리만큼 오른다, 이제. 거의 안 오르다시피 하는데, 이젠? 내가 너무 성장 보너스를 못 받은 것 같아요. 다 잡혀가가지고. 나 너무 손해봤어. 초반에 잘 그거 했어야 되는데. 어? 특훈 여기까지 절친 포켓몬. 이거 좋아요, 이거. 이거 엄청 올라요, 태그 배틀. 야, 이거 20 넘어가겠는데 또? 피존 나타났다. 튀어오르게 썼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전기 쇼크를 썼다. 효과가 굉장했다. 피존은 어딘가로 도망갔다. 피카츄 덕분에 김용녀는 살았다. 죽을 뻔했단 얘기죠. 어? 아니네. 별로 안 오르네 이거? 아, 이 정도면 많이 오른 거지. 6.17.
자, 이제 도와줄 친구는 없고 리그 가서 이제 레벨업 시켜가지고 자, 슈퍼리그. 이번엔 슈퍼리그예요. 슈퍼가 아니라 슈퍼. 자, 시작되었습니다. 슈퍼리그. 야, 잠만보 봐봐. 잠만보 언제 안 도와주나? 야, 이제 하늘이 엄청 크게 보이네요, 여긴. 결과는 과연? 한참이지. 야, 경험치 5씩 준다. 쩐다. 코인 20개. 낚시 형님 또 나왔네요. 코인인데 이건? 20코인. 한번 이기면 집에 갔다 오는 게 좋겠죠? 먹을 게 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먹을 게 이렇게 나오니까 먹고 가야 돼. 2회전. 스킵. 지겠지? 파워 인플레이션 일어날 것 같은데? 역시. 야, 65네요 바로? 어떻게 이걸. 불그레 잉어킹. 졌지만 엄청 멋있었어. 토큰 포인트 회복. 지면 무조건 은퇴가 아니라 만렙 찍고 나서 지면 은퇴하는 거예요. 야, 레벨이 생각보다 안 오르는데? 이제? 애들이 데스를 넘어가니까 너무 안 올라. 한참 기다려야겠는데요, 이거? 할 거 다 했는데? 좀 멀리 돌아가자.
게으름뱅이 잉어킹. 게으름을 피운 것 같다. 김용녀를 혼낼까? 혼낸다! 당신은 김용녀를 혼내기로 했다. 떼끼! 김용녀 특훈이다! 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 김용녀에게 마음이 전달된 것 같다. 오잉? 오! 의욕을 되찾아 특훈 포인트가 모두 회복되었다! 띠용! 쩐다! 특훈 3 올라서요. 샌드백. 성공. 근데 구려. 근데 너무 조금 올라요, 이거. 전부 회복이라. 특훈은 여기까지 절친 포켓몬과 놀기로 했다. 오잉. 태그 배틀. 야, 이거 초과해버리진 않겠죠, 나? 또 20 못 찍고 넘어가는 거 아니야, 나? 피존 나오긴 했네요. <laughs> 전기 쇼크를 날려버릴 거지만. 레벨업. 응? 좋아, 좋아. 뭐 없죠? 숍 구경이나 할까, 잠깐? 딴따단따단. 이 쉐이미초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대타랑 쉐이미 이거 두 개가 중요한 것 같은데. 절친 굿즈. 아, 야, 이거 특훈 회복량 이, 오호.
불구슬 플레이트. 이제 저걸 사야 되네. 이제 좀 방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방치해놓고 돌을 깔까 이제? 이제 녹화 모드로 해가지고 돌을 깔까? <laughs> 자, 공략 모드로 멘트를 좀 칠게요. 자, 안녕하세요. 김용녀예요. 예. 자, 이번에는 13대 우리 김용녀 잉어킹 갸라도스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지금 사실 전부터 할 수 있었지만서도 여태 못했네요. 예, 안녕히 가시고요. 지금 보시면 이 breeder rank가 15인데 breeder rank 10대부터 이제 이 잉어킹을 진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사실 엄청나죠? 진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 원래 잉어킹 같은 경우 레벨 20이 되면은 진화를 하는데 애초에 breeder rank가 10이 되면은 잉어킹의 레벨이 20까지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만 보통은 진화를 안 하죠? 해보니까 그게 여기 진입 메뉴에서 진입 물건을 보면은 이렇게 변함없는 돌이 있어요. 잉어킹이 진화를 하지 않게 된다. 지니고 있기만 해도 효과가 있다. 한마디로 이게 뭔 말이냐면 변함없는 돌을 이 잉어킹이 알아서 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이 변함없는 돌을 어떻게든 해야겠죠? 이 녀석을 열심히 클릭을 하다 보면은 이 녀석이 변함없는 돌이 깨진다고 해요. 근데 그 횟수가 뭐 정해진 게 아니고 약간 랜덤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부셔보도록 하죠. 클릭을 해서. 광클! 광클 하세요. 광클!
어? 오잉? 변함없는 돌이 부셔져 버렸다. 자, 이렇게 변함없는 돌이 부셔진다는 이렇게 tooltip이 뜹니다. 이거를 오잉? 하고 누르면은 메뉴에서 진입 물건 하면 변함없는 돌 부서져 버렸다. 쪼개졌네요. 그쵸? 자, 이제 이 상태로 이 녀석을 레벨 20을 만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해보도록 하죠. Level up! 오잉? 잉어킹의 모습이! 아니, 이것은! 이것은! 오잉? 잉어킹의 모습이? 오잉? 진짜넹? 김용녀는 갸라도스로 진화했다. 띠용! 김용녀! 어? 결과. 왜 땀 흘려? 왜 땀 흘려? 김용녀는 갸라도스 진화했다. 왜 땀 흘리냐고? 저 좋은 일이잖아. 응? 띠용! 갸라도스 겁나 커. 13대째 김용녀 최종 스코어! 띠용! 뭐야 이게? 가져가 버렸어! 김용녀! 끝이야 그냥? 세대교체. 이럴 수가. 자네 김용녀 갸라도스로 진화해버린 건가? 축하하네 라고 말하고 싶네만 당연히 갸라도스로는 리그에 참가할 수 없다네. 뭐 이것도 자네 경험이 됐을 걸세. 브리더 경험치가 28 올랐다. 레벨업! 특권 포인트가 모두 회복되었다. 이 갸라도스는 내게 맡기겠나? 왜요? 자네는 다음 잉어킹을 낚으러 가겠나? 야, 이런! 야, 이거는 그냥 뭐냐, 그 육성 보너스 10% 그거 안 주네요. 이렇게 가져가면. 와, 이렇게 나오시겠다. 나 결국 참나. 야, 이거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한번 궁금하면 해보세요. 하, 참나. 자, 이번 14대째인가요? 왜 갸라도스를 왜 뺏어가? 또 비단잉어야. 잉어. 익숙한 잉어킹이다. 개성은 그저 그렇군. 좋아요. 낙자. 자, 13대째인가요? 예?
띠용스럽네. 자, 이렇게 갸라도스를 얻어봤습니다. 예. 잘 키울게요. 특훈 새로운 거 생겼다. 암트르 밀기 못하네요. <laughs> 겁나 비싼데 300. 야, 돈 아껴야겠다 진짜 이제. 자, 이벤트 도감을 보시면은 여기 있을 거예요. 이거 바이바이 갸라도스 축하합니다. 잉어킹 갸라도스 진화했다. <laughs> 띠용. 그리고 아이템은 예, 변화오는 돌은 복귀가 돼요. 이제 잉어킹 방송 이제 할 게 없겠죠. 뭐 할 거 없잖아 이제 잉어킹. 뭐 해야 되나? 이벤트나 조금 그냥 영상 찍어놓고 뭐 그런 거 정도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세요? 방송 건질 게 없어 이제. 이것도 많이 건진 건데. 황금잉어킹. 아 그래, 황금잉어킹도 있지? 다이아다. 뭐하다 실사되냐고요? <laughs> 그러게요. 하다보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황금 잉어킹 뽑아야 되는구나. 따단 따단 따단. 잽도 안 되는데 얘. 오늘 잉어킹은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지어야겠네요.